안녕? 일단 내 명함부터 줄게. 나는 코트라 덱스터즈 삼 기에 지원하게 된 서울시립대학교 경영학부 윤성원이야. 나는 다양한 마케팅 활동을 했고 수상한 경력이 있어. 이제 나는 나만의 제품, 브랜드를 만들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 직접 판매를 하고 싶어. 이러한 나의 열정이 무역에 대한 관심으로 이어져서 지금 열심히 공부 중이야. 지금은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자세한 사항은 지원폼에 적어둘게. 꼭 읽어봐. 이제 너 명함을 보자. 너가 그 코트라 덱스터즈구나. 나는 이 중에 코트라 사 대 플랫폼 활용, 디지털 무역 학습을 들을 수 있다는 것이 정말 마음에 드는데? 기사를 보니까 코트라 덱스터즈를 통해서 많은 중소기업이 수출 실적을 올릴 수 있었고, 마케팅 전문 인력이 많이 늘었네. 좋아. 나는 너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 나는 나의 무역에 대한 관심 및 열정, 마케팅 능력을 너에게 줄게. 너는 나에게 디지털 마케팅 및 무역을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야. 어때? 우리 서로 무역, 즉 트레이드 할래?